안녕하세요. 어르신 토탈 공예 강사 김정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사회 거리두기 잘 지키고 계시죠? 날씨도 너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집안에서도 건강체조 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색종이를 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집에 들어오는 전단지를 가지고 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색종이가 있으시면 색종이 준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집에 이렇게 전단지 들어오는 거 있죠? 전단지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테이프, 붙이는 접착제, 끈을 이용한 막끈, 그 다음에 가위, 볼펜, 자, 그 다음에 꾸미기 재료가 있으시면 꾸미기 재료를 준비하셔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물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저는 전단지로 먼저 만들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는 색종이로 해서 진행을 할게요. 볼펜하고 자에서 제가 색종이를 길이를 재보니까 15cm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자 가지고 색종이 같이 15cm 자 이렇게 만드셔서, 그러니까 색종이가 없는 경우에 집에 오는 전단지 가지고 준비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다 안 자르고 색종이로 한다 그랬죠? 자, 요 색종이랑 그 사이즈가 아마 똑같을 거예요. 15cm, 15cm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색깔을 할 거예요. 크리스마스랑. 총 12장이 들어가는데요. 저는 초록색 6장, 빨간색 6장, 그러니까 요 전단지라면 12장이 있어야겠죠? 12장을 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전단지를 이용해서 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저는 색종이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색종이로 접는데요. 총 12장이 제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먼저 빨간색으로 먼저 해볼게요. 자, 빨간색을 앞에 놓으셔갖고 보세요. 요 아랫부분이 내려가게, 그러니까 빨간색은 뒤에 있어요. 딱 뒤집어서 꼭지점이 모서리가 아래로 내려가게 해서 위에 딱 맞추세요. 그 다음에 꼭 누르셔서 여기를 이렇게 따라오세요. 그럼 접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하세요. 그래서 꼭지점이 아래로 내 몸 쪽으로 오게 하신 다음에 다시 위로, 요것도 위에 꼭 잡으시고 아래로 누르시고 왼쪽 오른쪽 누르시고 그 다음에 길게 내리세요. 그러면 요 안에 삼각형이 생기죠? 요쪽 꼭지점하고 요쪽 꼭지점하고 같이 다시 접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꼭 누르시고 항상 가운데 중심을 먼저 쭉 내리신 다음에 하나 완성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색종이 놓으시고 빨간색이 바깥으로 나게 뒤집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딱 꼭지점 맞추셔서 모서리 맞추신 다음에 꼭 누르세요. 위에 누르시고 쭉 내리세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한번 하시고 꼭지점이 내 몸쪽 아래로 내려오게 해서 위로 다시 접으시고 꼭 누르시고 또 가운데부터 그다음 왼쪽 오른쪽 길게 돼 있는 거 길게 내리셔서 요 안에 삼각형을 또 접는 거죠. 요쪽 꼭지점, 요쪽 꼭지점 맞추셔서 이렇게 딱 맞추셔서 또 다시 가운데 왼쪽 오른쪽 두 개 만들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만들어 볼게요. 한 6개만 만들어 볼게요. 6장만. 그래서 꼭지점 딱 똑같이 반복이에요. 아래로 딱 내리시고 왼쪽 오른쪽, 그다음 꼭지점이 아래로 가게 내린 다음에 다시 위쪽 올리시고 또 가운데 잡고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또 꼭지점 맞추시고 이렇게 3개 만들었고요. 그럼 이제 초록색을 한번 해볼까요? 초록색이 뒤에 나와 내가 뒤집어서, 저는 양면 지금 색종이를 쓰고 있는데요. 양면 아니시고 하얀 종이면 그냥 초록색이 바닥에 되게, 근데 여기는 아예 투명 하얀색이 되겠죠? 자, 꼭지점 또 똑같이 맞추시고 아래로 쭉 내리시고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이 뾰족한 꼭지점이 아래로 내려오게 한 다음에 다시 위로 올리셔서 꼭 잡으시고 또 쭉 내리시고 왼쪽 오른쪽. 자, 그 다음에 이쪽 꼭지점하고 또 맞추시고 똑같이 또 접으시고.
그 다음에 두 장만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반복이라 하나만 정확하게 맞추시면 어렵지 않으세요. 계속 반복이에요. 왼쪽, 오른쪽. 그래서 꼭지점 또 아래로 내리시고 반대로 위에 또 접고 위에 꾹 누르시고 또 아래로 가운데 잡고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안에 삼각형 길게 내리셔서 안에 삼각형 쪽에 있는 꼭지점에 또 놓고 왼쪽, 오른쪽. 지금 5개 만들었어요. 자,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자, 꼭지점 맞추시고 계속 똑같은 반복이죠? 왼쪽, 오른쪽. 꼭지점 아래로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꼭지점 위로 올리셔서 가운데 내리시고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안에 조그만 삼각형 중심으로 요 뾰족한 꼭지점에 또 맞추시고 왼쪽, 오른쪽 하시면, 자, 지금 제가 좀 미리 좀 접어왔어요. 총 제가 12장이라 그랬죠? 그래서 저 3장은 어르신들 지금 보는 데서 접었고요. 나머지 3장은 접어왔어요. 그래서 초록색 6장, 그 다음에 빨간색 6장이에요. 자, 이거 가지고 이제 꾸미기를, 모비를 만들 텐데요. 아니, 리스를 만들 텐데요. 자, 삼각형 빨간 종이 접은 거 보면은 뒤쪽을 한번 볼게요. 요만큼 안 접혀 있어요. 보시면 요거를 딱 뒤집어 보세요. 그럼 요만큼 있죠? 요만큼은 이제 풀칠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접으세요. 헷갈리시면. 그러면 요 부분은 다 풀칠을 할 거예요. 앞에, 뒤에 다. 그래서 풀칠하기 전에 먼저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풀칠을 해서 반대쪽에 이렇게 틈이 생겨요. 색종이에. 그래서 빨간색하고 초록색하고 이렇게 한 번씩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 대신 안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삼각형 부분에 풀칠을 할 거예요. 자, 풀칠을 살짝 한 다음에 초록색도 그 반대쪽에 여기다 싹 넣어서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넣으세요. 그 다음에 꾹 누르세요. 그럼 붙었죠? 그 다음에 또 다시 초록색으로 반 이렇게 접어서 앞에 뒤에 풀칠을 하세요. 풀칠을 하셔서 또 반대쪽에 틈이 생기죠? 요 사이에 쏙 넣어서 안 움직이게 고정시킨 다음에 꾹 누르세요. 세 개 완성했어요. 근데 초록 다음에 또 빨강이죠? 빨강도 헷갈린다. 이렇게 한번 접으세요. 그러면 앞에 뒤에 풀칠로.
싹 하시고 또 옆에 이렇게 살짝 열으시면 구멍이 생기죠? 그래가지고 또 넣으시고 모양 잡고 꼭 돌아가면서, 이번엔 또 초록색이죠? 이렇게 한 번씩 칠하면서 또 넣으셔서 이렇게 반복이에요. 풀칠을 다 하셔서 초록 다음에 또 여기 풀칠 하셔서 요 사이에 또 끼시고, 그 다음에 또 풀칠 하셔서 요 사이에 이렇게 끼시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양쪽에 풀칠 하셔서 사이에 끼시고, 계속 12개를 반복해서 저는 지금 보여드리려고 조금 풀칠을 안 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르신들은 작업하실 때 천천히 풀칠 다 하셔가지고 접은 상태에서 앞뒤로 풀칠 하셔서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장 남았어요. 이제 조금 빨리 보여드리려고 네, 풀칠 안 하고 그냥 껴만 넣어서 진행을 할게요. 자, 마지막 것까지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풀칠을 해서 집어넣으시고, 그러면 이렇게 둥근 리스가 나와요, 어르신들. 자, 얘를 지금 보셨을 때 제가 풀칠 다 한 완성품을 갖고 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제가 풀칠을 다 해왔어요. 이렇게 풀칠을 해서 안 떨어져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완성이 다 된 거고요. 어르신들 꾸미기 재료, 네, 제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꾸미기 재료로 진행하셔도 되고요. 전단지로 제가 작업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단지로 꾸미기 재료를 해가지고 해봤어요. 아까 이 종이로 해가지고 전단지로 들어온 걸로 하고 솔방울은 또 주워왔어요. 제가 주워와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꾸미기 재료로 해가지고 제가 꾸며볼게요. 자, 접착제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 하면서 좀 남은 게 있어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진행을 할 건데요. 붙이는 게 좀 어렵다 그러시면 그냥 테이프로 붙이셔도 돼요. 저도 그러면 테이프로 진행해 볼게요. 가운데 이렇게, 아, 난 여기 중심을 잡아야겠다 하고 생각하시는데 전 가운데 그냥 테이프로 작업하세요. 근데 한 번 하면 떨어지겠죠? 좀 안전하게 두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하시고요. 그 다음에 접착제로 저희는 포인텐시아 갖고 작업을 하는데, 포인텐시아보다는 이제 말이 조금 어려우시면 성탄꽃 아니면 크리스마스 꽃 하면은 거의 다 아세요. 그래서 이거를 접착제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성탄꽃에다가 접착제 붙이셔서요. 자, 이렇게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성탄꽃에다가 접착제 이렇게 작성해서 이렇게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그러니까 저 위쪽에도 하나 붙일게요. 이렇게 똑같이 붙이셔서 요 가운데. 자, 근데 얘가 지금 당장은 잘 안 붙어 있을 거예요. 제가 꾹꾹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성탄 리스 만들어 봤고요. 자, 꾸미기 재료로 저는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색종이 아니고 전단지로도 꾸며봤고요. 작은 색종이가 있어서 한번 꾸며봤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기 어떻게 재미있으셨어요? 오늘 만들기 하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